휴대용 에스프레소 머신 베스트 쓰리, 이 발전된 커피 머신으로 신선함을 느껴보세요. 어디서나 즐기는 완벽한 에스프레소를 경험해보세요. 여행 중에도 맛있는 에스프레소가 그리우셨나요? HiBREW의 혁신적인 휴대용 커피 머신 에이치 포 에이 에스프레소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강력한 기기는 자동차와 가정 모두에서 디씨 십이 볼트 전원으로 손쉽게 사용 가능하며 네스프레소 및 돌체 포드 캡슐뿐만 아니라 커피 파우더까지 호환되어 다양한 취향을 만족시킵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안전한 포장에 감동하며 예상보다 빠르게 도착해 구매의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백 퍼센트 추천할 만하다는 고객들의 생생한 리뷰도 확인해보세요. HiBREW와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나 최상의 커피를 손쉽게 누릴 수 있습니다. 완벽한 에스프레소를 언제 어디서나 누릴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바쁜 아침 출근길에도 자유로운 여행 중에도 손쉽게 카페 수준의 커피를 즐기고 싶으신가요? 이제 Foombthe 무선 휴대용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 팔십 밀리리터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그 해답이 될 것입니다. 이 혁신적인 제품은 스마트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강력한 이십 바 고압 추출 기능을 갖추어 차량이나 집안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휴가 중 이 제품으로 고품질의 에스프레소를 즐겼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뛰어난 휴대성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당신도 이동 중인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Foombthe로 에스프레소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고 일상의 맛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자유로운 라이프스타일과 함께하는 프로페셔널 에스프레소의 맛을 즐기고 싶으신가요? 여행지나 캠핑장에서도 카페 수준의 에스프레소를 만끽할 수 있는 J A F F E P C M 영 사 A 에스프레소 머신을 소개합니다. 이 혁신적인 휴대용 머신은 자체 가열 기능을 탑재하여 언제 어디서든 특별한 커피 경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휴대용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풍미를 자랑한다고 말하며 무압력 바구니 덕분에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J A F F E P C M 영 사로 일상의 커피 타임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잊지 못할 맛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